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자, 오늘은 일주 분석 중에 계해일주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지장간에 무갑, 임이 있습니다. 정관, 상관, 겁재로 되어 있지요. 계사일주는요, 의부의처, 간여지동, 음양착착, 십약대패, 천라지망, 음인, 복신, 과숙은 술이고요. 고신은 인, 천을귀인은 묘사, 공망은 자축입니다. 천수성과 천문성을 놓고 있습니다. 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해일주는 수기가 응축되어 있는 대표적인 영역입니다. 아주 지혜롭고 총명하고 머리가 좋은 유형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여지동이지만 만물의 근원인 물이기 때문에 아주 합리적이고 주체성이 있는 외유내강의 전형적인 모습이 계해일주입니다. 계해일주를 보시면 알지만 어때요? 물은 아주 부드럽죠. 하지만 물은 높은 곳에서 아래로 흐르는 그런 격극함이 있습니다. 근데 그 두 가지가 아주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행동을 하기 때문에 계해일주들은 아주 속전속결하게 어떤 일을 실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은 또 어때요? 유유자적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흐르죠. 그래서 유유자적은 속세를 떠나서 그냥 속박 없이 조용하게 자유롭게 살고 싶어하는 유형이 계해일주입니다. 그리고 음양의 문인 천문성을 놓고 있기 때문에 아주 음적인 기운이 강하지만 지혜롭게 앞길을 헤쳐나가는 그런 소유자죠. 대인관계가 원만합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물을 동그란 곳에 놓으면 동그란 물이 되고 네모난 통에 놓으면 네모난 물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나 아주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대인관계가 원만합니다. 아주 계해일주는 부드럽고 아주 연한 척은 하지만 정말 재빠르게 본인의 실속을 챙기는 실리 중시형들이 많습니다. 자, 천간의 동묘는 박지고요. 박지는 여러분 보시면 아주 많이 이렇게 모여 있죠. 그래서 조직이라든지 단체 이런 소속감을 되게 좋아합니다. 사회생활에 주안점을 두는 유형들이 많습니다. 사업이랑 직장생활을 해도 다 잘 어울리지만 화토의 기운이 재를 보게 되면 벼슬이라든지 관직, 대기업이나 공무원도 관직으로 얘기를 하지요. 예, 그런 직업을 갖게 되고요. 목화의 식재를 보게 되면 사업에서도 성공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관경관이 만나서 운에서 작동을 하게 되면 직주가 불안해지기 쉽습니다. 초지일관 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잘난 맛에 배우자를 극설하기 쉬운 유형이죠. 간여지동을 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관성이 절태에 놓인 경우에는요, 직주이동이 굉장히 빈번합니다. 정관이 암합으로 되어 있으면 직종이 바뀌어도 쉬지 않고 일하는 아주 근면성이 있습니다. 여명은 지혜롭고 청명해도요, 관성이 절태에 놓여 있게 되면 우리가 알죠. 상관이 경관한다 해서 어, 남편하고 해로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관성이 절태에 놓여 있는 사람들은요, 어, 관성이 절태에 들든지 관성이 절태에 놓여 있는 사람들은 어, 타인의 간섭이나 충고를 수용하지 않는 성향이 있죠. 그리고 특히 또 간여지동이라 아집이 고집이 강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성이 절태에 놓여 있는 경우에는요, 부친의 덕을 기대할 수가 없고요. 남명 같은 경우에는 아내와 좀 무정하고 공방수를 둘 수 있습니다. 재성이 절태에 놓이게 되면 남명은 아내와 무정하게 되고요. 좀 공방수를 두게 되는데 아내로 인해서 재물의 손실이 따르기 때문에 조금 해로하기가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성이 병에 놓여 있다 보니까 재주는 아주 많으나 어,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이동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구력이 약하고 학업의 변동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학업에 관련된 변화를 많이 겪는데요. 우리 계해일주이신 분들은 한 가지를 끝까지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계해일주는 기본적으로 간여지동과 천라지망을 놓고 있기 때문에 그 공급쟁제의 운이 오게 되면은 어 좀 성패가 아주 나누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심으로 수성을 하셔서 편안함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자, 여명 같은 경우는 술토의 가수군이 라망이랑 같이 들어오게 되면은요, 배우자와 생리이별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받고 난 이후에 다시 재가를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다른 남자랑 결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해일주는 교육이라든지 중매라든지 이런 멘토, 상담, 기획, 이런 문학과 쪽에서 일을 하면 좋고요. 어, 치매나 방광, 신장, 요통, 냉증, 신경통 등 이런 쪽에 어, 질병이 올 수 있습니다. 자, 생각을 조용히 행동으로 옮기는 굉장히 저돌성을 발휘하는 우리 계해일주들은요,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입니다. 또 실속을 챙기는 유형이기 때문에 아주 천재성을 가진 사람이면서 천문성을 놓고 있죠. 아주 멋진 계해일주 오늘 어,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